아, 뜨끈뜨끈한 국물이 땡기는 요즘이에요.
시원한 식혜 먹고 나니까 이제 진짜 뜨끈한 국물이 또 생각나네요.
아, 찬바람 막 불기 시작하니까 저는 눈 떠서도 뜨끈뜨끈한 국물. 자기 전에도 뭔가 이렇게 시원하고 뜨끈뜨끈한 국물. 저 원래 국물 되게 좋아했거든요. <laughs> 여러분, 완당입니다.
네?
부산에 여행 가셔서 진짜 일부러 먹었다는 바로 그 부산 완당. 여러분, 진짜 오늘 미리 주문한 것만 봐도 이미 소문이 쫙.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하게 미리 주문량이 들어와 있어요.
어마어마합니다. 네.
저희가 지금 2만 원대 입결제가에서 부산 완당 5팩에다가 5팩 기본에다가 새우 완탕면 2팩을 더 드릴 거예요.
5팩! 이거는 신메뉴, 뉴 메뉴예요.
벌써 100세트 완료되고 있습니다. 진짜 오늘 이거 또 어떻게 아시고 이렇게 또 주문을 했지?
네? 왜냐하면 매장에서 드셔보신 분들은 이걸 아세요.
오, 엄청 유명하죠. 네.
매장에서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는데 이거 매장 동일 상품입니다.
10월에는 딱 한 번만 생방송 진행하고요.
딱 한 번이에요. 네?
가격 대박이죠. 부산 완당 5팩에 새우 완탕면 2팩에 7팩인데 29,610원.
와.
한 끼 식사로 완벽하게 해결되는, 다른 반찬도 필요 없어요.
완당이다! 그럼요.
근데 안에 들어간 재료를 보니까 일단 요 작은 만두 안에 들어간 고기도 국내산 돼지고기 썼고요.
네.
그다음에 지금 이게 완도산 다시마예요. 그다음에 남해 참멸치, 국내산 생강, 지금 이런 재료들을 갖고 아주 얇게 만두피를 0.3mm 정도로 아주 얇게 이제 만두피부터 해서 만드는데, 사실은 이걸 만드는 과정에서 수작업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네. 네. 많이 들어가요. 수작업이 포함되어 있는 완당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들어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한 팩에 딱 들어오니까 오, 야, 이거 진짜 해먹기 쉽겠다.
네. 네.
근데 이걸 개봉하면 제가 옆에서 보여드리면 완당 하나 따로 들어가 있어요.
네. 요렇게. 네.
여기에 지금 생면이 또 들어가 있어요.
이거 에그누들이에요. 에그누들. 그 다음에 요 고명까지.
여기에 고명까지. 근데 이게 하기 어려우면 안 되겠죠? 그냥 2분이면 됩니다. 2분이면 우리 집에서 야, 내가 매장 가서 먹어야 됐던, 제가 오늘 요리사입니다.
요리사 같아.
부산 가서 기다려서 먹어야 됐던 그 맛을 이제 고객님께서는 집에서 느껴보실 수 있다는 거죠.
네. 지금 아까 요거 끓이신 거예요?
네? 이렇게.
요렇게 해서 지금 이제 끓이기 시작을 했는데 그냥 다 넣어가지고, 여러분 요게 지금 에그 누들이거든요.
저희가 지금 이제 끓이기 시작했거든요. 네? 에그누들.
요것도 생면으로 해요. 그래서 드셔보시면 굉장히 부드럽고, 사실은 이 완당 자체가요, 너무너무 부담이 없기 때문에 속도 부대끼지 않으면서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데, 제가 살짝 한번 또 떠서 이미 다 익었으니까.
바로 한번 먹어볼까요? 네. 네. 네? 네. 자, 일단 완당부터 한번 드셔보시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생면이, 아우,
벌써 이 육수가요.
네.
아, 달라, 달라. 보세요. 아세요? 일단 국물부터 좀 먹어볼까요?
진하죠?
국물 보세요. 굉장히 아까 그 참멸치에다가 다시마에다가 진짜 그것만 그냥 두 개만 생각 멸치하고 다시마만 들어가도 육수가 얼마나 시원할까 싶은데,
네.
나 진짜 이런 국물이 너무 좋아. 여러분, 국물 사랑.
<laughs> 한국인은 국물 없으면 안 돼요. 한국인은 국물 또 있어야 돼요.
뜨끈뜨끈하게 국물 드시고 제가 그 다음에 이제 완당 하나 먹어볼게요.
네?
이게 완전 얇은 피예요. 그러니까 0.3mm면 사실 상상이 안 가죠. 얇은 피라 부담이 없어요. 목 넘기실 때. 되게 야들야들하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안쪽에 소도, 만두 소도 국내산 그 돼지고기 썼잖아요.
네?
이게 막 씹히기도 전에 그냥 스르륵 넘어가네. 오.
그래서 부산에서는 어르신들은 아침 해장으로도 드시고요.
네.
애들도 참 잘 먹고요. 누구나가 잘 먹는데 이 완당과 함께 지금 보시는 이 새우 완탕은 저희 신제품인데 오늘 뭐 고객님들한테 거의 뭐 최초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 너무 맛있어.
이것까지 왜 진짜 고기보다는 또 새우 들어간 거 없을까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또 보여드릴게요.
네.
새우 완탕입니다. 새우 완탕을 이거는 면도 같이 이 새우에 이 완탕까지 같이 해서 이렇게 해서 면과 함께 완탕을 마음껏 드셔보십시오.
네.
넣어주시고 어떻게 해요? 집에 있는 고명 좀 넣어주시고 난 뒤에 고객님께서는 할 거 그냥 하나도 없이 마음껏 드셔보십시오.
제가 이런 거 좀 데코 좀 해드릴게요. 이렇게.
네?
네, 살짝. 이렇게. 아우, 맛있겠다.
자, 맛있겠죠? 그러면은 먹어보겠습니다. 벌써 200세트. 요거 일단은 한국인은 면이죠.
나도 옆에서 먹어야지. 감독님 같이 잡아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 둘이 먹는 거. 와.
면의 식감이 왜 계란을 썼는지 알겠어요. 생면을 쓴지 알겠습니다. 쫄깃쫄깃하고요. 아까 국물 맛은
너무 맛있어.
확실히 남해 그 참멸치와 함께 완도 다시마가 들어가니까 진짜 깊은 맛이 나네요.
아우. 나 제일 맛있게 먹는 것 같아. 최근에 이제 식품 방송 제가 <laughs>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오늘 이 방송에서 제일 맛있게 먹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뜨뜻한 국물이 땡기는 요즘 같은 계절에.
맛있어.
자, 완당 들어가세요.
네.
부산 완당입니다. 지금 기본 5팩에다가 새우 완탕면까지 해서 무려 7팩을 29,610원. 29,610원에 가져가실 수 있어요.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미리 주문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지금 생방송을 통해서 좀 빨리 보셔야 되고, 주문 엄청 많이 하세요.
네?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자, 부산 하면은 명물 많이 있습니다. 맛있는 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중에서 완당을 놓칠 수 없고요. 지금 보시는 비법의 노하우, 남해 참멸치, 완도산 다시마, 국내산 생강으로 우려낸 정말 육수만 따로 드셔도 야, 여기에 뭘 다 넣어 먹어도 맛있겠다 생각 드실 건데 오늘 매장 동일 상품을 방송에서 이 조건과 이 구성으로 열어드리니까 가격은 앱결제가 2만 원대에서 오늘 놓치지 마시고 우리 집에 부산 완당을 들여놓으시기 바랍니다.
하트다 하트. 눈빛도 하트, 몸짓도 하트.
내 거야. 히트다 히트.
사랑이라 말해, 사랑한단 말해. 이렇게 기다리는 난데 아껴두면 안 돼, 주저하면 안 돼. 너만을 바라보.
네, 부산의 완당, 부산의 명물, 부산 완당 다들 아시네요. 자, 500분 동시에 주문하십니다. 대기하지 마시고 모바일 앱으로 빨리 들어오셔서 29,610원 결제하시면 쫄깃한 에그 누들에다가 생면이죠. 국내산 돼지고기 썼죠. 얇은 만두피에 정말 부들부들부들부들하게 목에 정말 아주 사르르 녹아드는. 근데 육수가 또 아주 감칠맛나게 국내산 생강에다가 진짜 이 참멸치에다가 그리고 완도 다시마까지 해서 육수까지도 너무너무 그 깊은 맛이 있어요. 자, 여러분 진짜 요즘 뭐 아침 저녁으로 막 찬바람 부니까 그냥 국물은 한국인의 또 기본 아닙니까?
네. 맞아요.
네.
마음껏 한번 드셔보십시오. 실제로 매장에서도 코엑스에 가시면 보실 수 있는 이 상품을 거기에서도 공깃밥을 따로 드립니다. 그러면은 면 드시고 완당 드시고 여기에 집에서는 공깃밥까지 그냥 말아서 드시면 되는 거니까 국물 맛 좋으면 어떤 거 먹어도 맛있잖아요. 김치 하나 착 올려가지고 아삭아삭 씹어서 이 부드러운 완당과 함께 부드러운 이 계란 생면과 함께 감칠맛 나는 국물까지 맛있게 드셔보십시오. 이걸 저희가 보여드리지만 10월 달에는 딱 한 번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기회가 별로 없어가지고 아쉬운데 지금 그 기회 다 알아보시고 주문 엄청 많이 하세요. 자, 구성은 무려 7팩이죠. 부산 완당 5팩에 새우 완탕면 2팩해서 7팩을 29,610원. 최대 적립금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모바일 앱이 더 유리하십니다. 지금 대기하시는 분들 너무 많거든요. 일단 시간 보지 마시고 너무나 인기 있는 부산 완당, 부산에 일부러 가서 줄 서서 먹었던 그런 기억이 있으셨던 분들, 자, 부산 완당 홈앤쇼핑에서 드려가시기 바랍니다.
히트다 히트. 얼굴도 히트, 마음도 히트, 느낌이 좋아. 하트다 하트, 하트다 하트. 눈빛도 하트, 몸짓도 하트. 넌 내 거야. 히트다 히트.
너의 커피는 향기가 좋다던 까만 블랙 커피. 너는 그랬어. 너의 저녁은 건강에 좋다던 초록 샐러드.
네, 방송에서만 저희가 7팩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19분 남아있는데 주문하시는 분들, <gasps> 와, 줄을 서시오.
어마어마하시네요.
<laughs> 네.
지금 뭐 맛집 가시면 줄 서 있는 것처럼 오늘도 줄 많이 서 계십니다. 근데 맛있는 건 그렇죠. 왜냐고요? 맛있는 건 줄 서도 내가 그건 꼭 먹고 와야 알겠죠?
아우, 당연하죠.
근데 오늘도 똑같지만은 줄 안 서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모바일 앱 들어오시면 가격도 29,610원. 여기에 적립금 또 드릴 거고요. 줄 서지 마시고 그냥 오늘은 부산완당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간 18분인데요. 와, 지금 주문 속도가 너무 빨라서 저희 담당 PD 걱정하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대기 없이 모바일 앱이나 자동 주문 전화 연결 벌써 700세트 판매 완료되고 있습니다.
영원하고 싶었어.
처음이야 날 위한 너의 배려가 행복했어.
아무리 감춰봐도 아무리 속여봐도 언제나 들통나고 모두 다 탄로나고 있는 그대를 보여줬더 사랑해.
그랬어. 영화를 보면 언제나 끝날 때 깨워야만 했어. 너는 그랬어. 카페를 가면 리필이 가능한 커피만을 시켜.
너도 그랬어. 너의 그 패션 브랜드 유명한 비싼 명품들 너의 생일날이 다가오는 것이 두려웠었어. 극장 안에서 너만 바라보다.
네, 우리 이제 부산에도 사실 맛집이 많잖아요.
참 많죠.
그래서 그 먹방 투어 하시는 분들, 부산에서 또 완당 드신 분들 다 기억하실 겁니다.
네?
자, 이제는 홈앤쇼핑에서 오늘 요거 이제 제품 구매하셔서 집에서 편하게 드세요. 벌써 800세트 넘어갑니다. 뜨끈뜨끈한 국물이 땡기고, 아유, 진짜 오늘은 뭐 먹어야지 우리 주부님들 고민이 많이 하실 텐데, 한 끼 식사 해결, 아우, 이만한 거 없어요. 근데 보시면은 팩수가 7팩이에요. 기본적으로 완당이 5팩이고, 그다음에 새우 완탕면이 2개인데 7팩을 29,610원에 구입한다? 거기에 적립금 간다? 와, 이거 진짜 가격적인 메리트도 대단한 거거든요.
부산 가셔서 완당 드셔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얼만지. 혹은 서울에서 코엑스에서 드셔보신 분들도 아실 거예요. 1인분에 얼만지. 근데 오늘 지금 보시면 7팩인데 가격이 29,610원입니다. 여기에서 지금 맛도 무려 두 가지로 새우 완탕면 그리고 부산 완당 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늘 마음껏 드셔보시고 벌써 900세트. 이 맛있는 거 앞에서는 진짜 위아래가 없는 거야.
장사 없어요. 장사 없어요.
장사 없고 위아래 없습니다. 빨리 모바일 앱으로 들어오셔야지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laughs> 네, 옛날에 저는 이제 남매 오빠가 있고 이제 제가 있는데 남매인데 맛있는 거 있으면은 <laughs> 정말 진짜 위아래 없어요.
네? 맞아. 네.
<laughs> 저도 먹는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근데 오늘 이거 완당은 아, 정말 입맛 도네요.
응?
여러분 드세요. 그리고 국물과 어우러진 이 생면, 에그 누들의 맛도 아주 정말 부드러우면서도 식감이 참 좋고 부담이 없어요. 속이 부대끼거나 막 부담스러우면은 그 음식이 요즘에는 맞지가 않거든요. 트렌드가. 근데 아주 자연스럽게 아주 부드럽게 먹을 수 있어서 아이들하고도 잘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또 아이 둘 키우는 우리 카메라 감독님, 우리 여기 고개를 끄덕끄덕 하세요. 왜냐면 이거 딱 보면 아빠 마음도 여기서 느껴져. 아, 이거 우리 아들이랑 먹어야겠다.
그럼요.
우리 딸이랑 먹어야겠다. 그쵸? 그리고 와이프 이제 육아하느라고 힘드니까 아빠들이 요리사처럼 이런 거 그냥 싹 끓여가지고 대접하면 엄마들이 얼마나 좋아하시겠어요.
그럼요.
그렇죠?
근데 진짜 제일 좋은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누구요?
본인이에요.
아, <laughs>
아빠예요. 왜요? 맛있으니까요. 그래서 부산에서도 부산 사나이들이 부산에서도 맛있는 거 진짜 많아요.
네.
뭐 돼지국밥부터 해가지고 이것저것.
아, 그쵸, 그쵸, 그쵸.
근데 부산 완당 앞에서 남포동에 줄 서 있고 그런 느낌들 상상하시죠? 오늘 들어오십시오. 우리 집에서 지금 이 맛있고 유명하다는 부산 완당과 새우 완탕면을 두 가지 맛을 방송에서 10월 단 한 번 생방송에서 29,610원 앱 결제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거니까 우리 가족 맞아. 요즘에 어느 정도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집에서 그냥 밥 먹는 시간이 많은데 모처럼 부산 완당으로 우리 집에서 외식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집에서 그 홈 푸드, 홈 레스토랑 요즘에 열풍이잖아요. 간단하게 한 끼 식사 건강하게 해결할 수 있는 부산 완당.
네?
자, 아예 부산 완당 5팩, 그 다음에 새우 완탕면 2팩 해서 무려 7팩 구성을 모바일 앱으로 들어오시면 29,610원 최대 적립금까지 쏠쏠하게 또 챙겨드리겠습니다.
높이 하늘까지 무엇도 우리를 막을 순 없어. 오케이 달리는 거야 바람아 좀 비켜다오 가슴을 열어.
내 맘은 바다 저건 너로 항해 중이야.
참 힘들었지 모두가 지친 생활 끝없는 삶의 전쟁 이대로 눈물로 끝낼 순 없어. 오케이 달리는 거야 바람아 좀 비켜다오 가슴을 열어.
네, 지금 완당, 부산 완당이 5팩이고요. 새우 완탕면 2팩을 더해서 7팩이 29,610원. 가격적인 지금 부담은 하나도 없으실 거예요. 일단 맛이 좋고 부산의 명물이라고 하는 부산 완당이 지금 홈앤쇼핑에 도착이 됐습니다. 와, 여러분 이거 한 끼 식사 해결 <laughs> 너무 좋아요. 그리고 맛있어요.
고객님, 어서 오이소. 부산입니다. 부산 오시면 완당 드셔야겠죠. 오늘 부산 완당 5팩이고요.
<laughs> 네.
새우 완탕면이 2팩에서 7팩을 저희 방송에서 29,610원 이 가격에 드리겠습니다.
네. 와, 우리 동혁 씨는 잘한다.
아, 연습했어요.
네,
제가. 사투리 연습했습니다.
잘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리얼하네요.
네.
부산을 안 가도 우리는 홈앤쇼핑에서 이렇게 지금 뜨끈뜨끈하게 이 부산 완당하고 새우 완탕면 저희가 동시에 좀 떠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네? 네? 그럴까요? 아.
국물이요. 이 육수가.
네?
여러분, 진짜 이건 드셔보셔야 돼요. 지금 주문하시면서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이제 생면도 에그 누들이거든요. 요 생면도. 그러니까 애들이 먹기에도 굉장히 부담이 없고, 저 같은 경우에는요, 사실 입맛이 좀 까다로워요, 제가.
와.
동혁 씨 아시죠?
알죠.
맛없으면 얼굴에 표정 다 드러나고.
저희 회사 근처에서도 맛집만 찾아다니시는 분이세요.
맞아요.
그럼요.
제가 사실은 이런 거 먹을 때도요, 이렇게 하나하나 또 토핑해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진짜 맛있어가지고 죄송해요. 먼저 좀 먹어볼게요, 여러분. 대신해서.
네.
국물 먼저.
국물의 맛은요.
아, 너무 좋아.
완도 다시마, 남해 참멸치,
어우, 시원해.
국내산 생강까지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국물 맛이, 감칠맛이 끝내줍니다.
어우, 시원해. 그리고 요 완당 있죠? 요 조그만한 거, 요거 이제 만두피가 0.3mm인데 수작업이 진짜 많이 들어가고 안쪽에 돼지고기는 국내산이에요.
네? 수작업 많이 들어가요. 네.
뜨거워도 맛있어. <laughs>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이게 부담이 없다. 이 맛 자체가 이렇게 뭔가 담백하면서, 그쵸?
그럼요. 부담이 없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도 물론 좋아할 수 있고요. 그리고 왜 이 에그 누들이 들어가 있으면, 그것도 생면으로 들어가 있으면,
김치도 있어.
식감이 탱글탱글한 맛 있죠. 집에서 먹는데 이 탱글탱글한 맛? 그리고 완당도 여기 국물 한번.
너무 맛있어. 국물이 또 일품이에요.
얼마입니까?
아, 요즘에 찬바람 불기 시작하니까 그렇게 국물이 땡겨요.
맛있는데. 맞아.
그러니까 원래 제가 국물 좋아하긴 한데 진짜 요즘에는 점심에도 저녁에도 그냥 국물이 없으면 뭔가 허전하고 하더라고요.
아.
여러분, 국물 차원에서도 너무 맛있고요. 사실은 공깃밥도 필요 없어요. 이거는 그냥 딱 한 끼로 해서 생면 에그누들 들어가 있어서 김치만 하나만 딱 있으면은 식사 끝. 요렇게 지금 완당. 이게 지금 5팩, 그 다음에 새우 완탕면 2팩.
그리고 새우 완탕면 2팩
그래서 무려 7팩을 얼마? 29,610원.
29,610원.
와, 진짜 가격 좋다.
29,610원.
<laughs>
이 가격대에서 매장에서 동일하게 보실 수 있는 상품을 오늘 집에서 고객님께서 무려 7팩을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동혁 씨 맛있죠? 제가 10분만 더 드릴게요.
맞아요.
지금 주문량이 너무 많아서 잠깐 주문 열어드리겠습니다.
한 번도 난 너를 잊어본 적 없어. 오직 그대만을 생각했는 걸. 넌 너는 뭐야 날 잊었던 거야. 지금 내 눈에서 눈물 흘러 배신감. 널 찾아갈까 생각했어. 난 잘 모르겠어. 이 세상이 돌고 있는 지금 난 너밖에 없지. 할 말이 없어 할 수도 없어. 눈물도 없어 느낌도 없어. 내 앞에 서 있는 날 바라봐. 널 위해 살아있는 나. 약속된 시간이 왔어요. 그대 옆에 있어요. 두려움에 울고 있지만 눈물을 닦아주었어요. 그때 내 손잡아줘 일어날 거야. 함께
지금 1,500세트 판매 돌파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생각한 것보다 굉장히 예상 밖으로 주문량이 많아서 물량 있는 거 좀 빨리 확보하셔야 될 것 같아요. 부산에서도 명물로 소문이 나 있는 부산 완당을 이제 홈앤쇼핑에서 편하게 쇼핑해서 드시는데 저희, 어머, 지금 또 100세트 또 추가됐어요.
네?
부산 완당이 5팩이고 그다음에 새우 완탕면이 2팩이 들어가서 무려 7팩이에요.
7팩.
근데 지금 앱으로 결제하시면은 29,610원에 최대 적립금 가져가셔서 진짜 2만 얼마에 사시는 건데 7팩을 한 끼에 몇천 원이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굉장히 알뜰하면서도 이 안에 들어가는 육수, 이 안에 들어가는 재료, 완도산 뭐 다시마에다가 남해 참멸치에 국내산 생강에 국내산 돼지고기 재료도 좋은 거를 썼잖아요.
네?
네.
그래서 실제로 저도 블로그 검색을 해봤습니다. 코엑스 그쪽에 지금 이 매장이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데 물론 거기에는 공깃밥이 나와요. 그래서 가격은 저희가 비교를 할 수 없습니다만 실제로 그래도 가격 딱 보시면 공깃밥 가격 빼고라도 가격이 와, 오늘 홈앤쇼핑이 진짜 좋네. 근데 심지어 매장 동일 상품을 저희가 보여드리다 보니까 이왕이라면 집에서 이 느낌을 마음껏 드셔보시되 요즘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가족들이랑 어디 밖에서 외식하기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 밖에 멀리 안 나가셔도 우리 집에서 이제 부산 완당을 마음껏 즐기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일을 하니까 집에 가서 또 뭐 요리하고 밥하려고 하면은 세상에 또 그게 또 스트레스예요. 그래서 저는 제가 방송을 진행을 안 했었어도 이 방송 봤으면은 아마 7팩이면은 저는 한 21팩은 샀을 것 같아요. <laughs> 쟁여두고 너무 좋죠.
네?
그리고 이제 부산에 한번 다녀오셨던 분들, 맛집 투어 하시는 분들은 이 완당을 다 기억하시기 때문에 이거 지금 홈쇼핑에서 이거 지금 하는 거야? 그쵸, 여러분. 가격도 좋잖아요. 29,610원에 새우탕면까지 해서 7팩이면은 나누기 7 한번 해보세요. 2만 얼마에 나누기 7 하면 우리 주부님들은 그 계산은 빠르시니까.
와.
그러면은 한 팩당 가격이 얼마 안 되잖아요. 알뜰하게 한 끼 식사 해결 끝. 근데 아들이랑 딸이랑 이제 신랑이랑 다 같이 앉아서 밥을 먹기가 힘든 시대예요. 시간 맞추기가 어려워서 사실은 1인 1인 1인으로 식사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이 집에 많이 쟁여 있으면 스스로 또 셀프로 챙겨 먹기가 좋거든요. 네.
그래서 다 귀찮을 때 끓는 물에 2분! 끓는 물에 2분이면 매장에서 와, 이렇게 맛있게 먹었던 완당을 우리 집에서 먹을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으로 한번 드셔보시고요.
네.
가격은 아니 계속 강조할게요. 부산 완당입니다. 7팩입니다.
네.
29,610원이요. 지금 10월달에 단 한 번 생방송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 생방송, 딱 한 번의 10월의 생방송이 이제 6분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자, 뜨끈뜨끈한, 정말 시원한 국물이 땡기는 바로 요즘 같은 시즌의 제격이죠. 자, 들여가시고요. 재료도 아예 다르고 정말 이렇게 수작업이 좀 많이 들어간 제품이다 보니까 맛도 좋아서 아이들부터 어른까지 누구나 다 즐길 수 있는 부산 완당입니다. 홈앤쇼핑에서 함께 하시고요. 저희 새우 완탕면까지 해서 무려 7팩 구성 보내드릴게요.
모두 잘 될 거야. 너무 찡그리지 마. 그 모습 보여봤자 득이 될 건 없.